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하나님의 의는 모든 믿는 사람에게 구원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다 이루신 구속을 내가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을 얻는 것입니다. 이 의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근거하여 의롭다 하시는 칭의와 거룩하게 하시는 성화를 포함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나서 죄로 죽었던 인간을 회복시켜 새롭게 하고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도록 작동됩니다. 하나님의 의는 인간의 의와는 달리 오직 믿음을 통해 사람에게 값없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시니 죄인된 사람은 그분의 의에 주리고 목말라 있어야 합니다. 전심으로 의를 구해야 합니다. 의는 구원의 보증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여김을 받아야 구원을 얻습니다. 죄인된 인간은 오직 하나님의 의가 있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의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가 있기에 우리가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전가받은 의는 구원의 보증이 되었고 성화로 계속됩니다. 성화는 의롭다 여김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영으로 거룩해지고 그리스도를 닮아 그리스도의 길을 가게 합니다. 성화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십니다. 때로는 여전히 죄가 가득 찬 악한 나를 보며 절망스러울 때가 있겠지만 그럼에도 붙들어 주시고 온전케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며 자라도록 인도하십니다. 성화는 그리스도인을 성장시켜 성숙을 이루어 가도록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사람을 의롭게 하시며 은혜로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사람에게 부족함 없이 채워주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목자이시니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우리의 잔이 넘칠 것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사람은 하나님의 의를 갈망해야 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주림과 목마름은 구원에 이르도록 합니다. 하나님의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하나님의 구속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는 주리거나 목마르지 않는 샘물 근원으로 인도하십니다. 천하보다 더 귀한 것임에도 하나님은 누구나 오라 하십니다. 나오는 사람마다 거절하지 않고 채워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와서 먹고 마시고 채우라 하십니다. 의에 대한 목마름의 결과는 완전한 만족입니다. 지금 바로 하나님의 의를 구하십시오. 모든 것이 다 때가 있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합니다. 몸이 죽은 다음에 목말라 하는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부자처럼 너무 늦은 목마름은 영원한 후회이며 영원히 해소할 수 없는 목마름입니다.